그러니까 갓블럭입니다. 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아 진짜 왜 갑자기 꺼지지? 연결 상태가 잘 안 좋네요. 혹시 두 명이서 해가지고 렉이 걸리는 건 아니겠죠?
아닐걸요. 근데 그러면은
어, 이게 왜 칸이군요?
아, 이 사람도 다 만들고 있어. 와, 나 렉 걸린다. 지지지지, 지지베이비 한다.
그러면 왜 메가골렘씨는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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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사라졌어.
고기 안 먹어요?
백업됐어. 내가 손잡이 만들었는데.
어, 이거 눈이 너무 큰가?
응. 응? 혹시? 아, creeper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 디자인이야, 디자인, 디자인.
어, creeper 디자인. 아니, creeper 디자인이래. <laughs> Creeper를 뭐.
creeper 디자인.
Creeper 면상.
면상?
면상.
어.
방송 중에 면상.
아, 또, 그, 아.
잠깐, 당신 방송 중에 뭐라고 하셨죠?
면상.
면상이라고?
방송 딸려고 그러다.
저기요.
왜요?
면상이라고 했더니 갑자기 끊겼어요.
그러니까.
저기요, 저기요, 뭐, 저기요, 당신 있잖아요. 면상이라고 하면은, 면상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그 연예인이 하던 라디오에서 다 그, 그 사람 추방, 추방됐습니다. 헐.
응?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와파가 안 돼?
그, 그 막,
잠시만요.
그 정식 욕이 아니더라고. 막, 막 그런, 그런 말 하면은,
죄송합니다, 여러분. 잘못하겠습니다. 아, 잘못, 아니, 잘.
잘못하겠습니다.
<laughs> 아, 또 백업됐어!
잘못하겠습니다. 백업된. 또 욕하게요?
아니요. 안 할 거예요, 이번에. 닥치고.
아, 왜 이러냐.
몰라요.
응.
네네네, 치킨.
아무래도 나 그거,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요?
핫.
와, 진짜 빨리 부서진다.
지금 이십일 분. 아, 잠깐만. 나, 나 지금 모델이 필요해. 모델이, 모델이. 모델. 조각된 삼시? 조각된 삼시? 아, 이렇게군요.
주목된 상.
조각된 삼시?
나 머그컵, 머그컵을 좀, 그 계단 형태로 만들어.
계단형, 계단형. 나선형?
응.
나선형 계단이라.
응.
난,
거기다가, 거기다가 그걸 설치할 거야.
난 나선형 레일로 할 거임.
어? 나랑 생각 똑같네? 너 내일, 내일 만든다고?
응, 레일로.
헐, 나랑 똑, 생각 똑같네? 대박.
난 여러분이 컵 모양으로 만든 동안 컵 쌓기나 해보겠다.
마음이 좀 잘 통하네요. 그게 통하는지 안 하는, 그게 좋은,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지만.
하하. 점점. 나쁜 의미일 수도 좋은 의미일 수도.
그냥 그런.
아, 어. 예전에 제가 이걸로, 이걸로 만들었어요. 그냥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냥, 그냥 사람이 아니라. creeper 그 조각된 사람이 있잖아, 그걸로.
응.
어? creeper 얼굴이 너무 큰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다, 당황하지 마, 메카골렘. 다 당황하면 안 돼.
근데 있잖아요. 메카골렘 왠지 위험한 단어일 것 같아요.
메카골렘?
아니, 아니, 그 습관 때문에 그래.
메카골렘?
왜, 왜요? 메카닉이란 사람이 있나?
메카닉스. 메이플 소리.
메카, 아니, 그리고 그거,
은근슬쩍, 자기 얼굴로. 은근슬쩍.
뭔 자기 얼굴이야.
으흠, 으흠. 자기 얼굴 모양이.
갑자기 왜 자기 얼굴.
내 스킨 얼굴임. 컴퓨터 스킨 얼굴 만들고 있음. 은근슬쩍.
뭐, 능글.
은근슬쩍.
잠시만요, 한번 끊겠습니다.